연이 따라해봐라 요렇게 연따요.
오늘은 덤벨을 이용한 운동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Chest fly라는 가슴 운동의 대표적인 운동인데요. 두 손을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가슴을 옆으로 쭉 늘린 상태에서 다시 가슴 앞으로 두 손을 모아주는 운동인데요. 가슴 운동이지만 등을 펴는데도 큰 도움이 되는 운동입니다. 호흡은 두 팔을 벌렸을 때 가슴이 펴지니까 숨을 들이마시고 다시 앞으로 나란히 두 팔을 모았을 때 후 하고 내뱉습니다. 가슴 옆 사이드를 늘려주는 운동으로 두 팔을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는 똑같이 진행이 되는데요. 덤벨이 무거우면 덤벨 하나만 갖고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포물선을 그리며 머리 위로 팔을 쭉 올려주시고요. 다시 가슴 앞으로 손이 돌아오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세 번째 운동은 덤벨 front raise 운동입니다. 두 팔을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허벅지에서 시작하여 어깨 라인까지 들어 올려주는 간단한 운동인데요. 이 운동을 하다 보면 몇 번 하지도 않았는데 어깨 앞부분이 많은 자극이 갑니다. 그것은 어깨의 삼각근이 조그맣고 강한 자극이 아닌 약한 자극에도 쉽게 반응이 오는 근육 부위이기 때문이죠.
1, 2, 3, 4, 5, 6, 7, 8, 9, 10.
마지막 운동은 one leg extension입니다. 허벅지 근력과 무릎을 강화시켜주는 운동인데요. 의자나 침대 위에 걸터 앉아 한 발씩 앞으로 쭉 뻗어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내리셨다가 다시 앞으로 축구공을 빵 차듯이 발을 쭉 뻗어주시고요. 무릎이 아픈 할머니, 다리 약한 엄마 아빠도 함께하면 아주 좋아요.
연따요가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나올게요. 안녕!